다 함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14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214장입니다. 찬송가 214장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아멘. 스가랴 1장 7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1장 7절에서 21절입니다. 스가랴 1장 7절에서 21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11째 달 곧 스밧월 24일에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내가 밤에 보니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있기로 내가 말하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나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들이 무엇인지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니 회석류나무 사이에 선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그들이 화석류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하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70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안일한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내가 눈을 들어 본즉 네 개의 뿔이 보이기로 이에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이들이 무엇이나이까 하니 내게 대답하되 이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뜨린 뿔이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대장장이 4명을 내게 보이시기로 내가 말하되 그들이 무엇 하러 왔나이까 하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 뿔들이 유다를 흩뜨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뜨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스가랴가 본 두 개의 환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먼저는 이런 것입니다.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나무 사이에 서 있고 그 뒤에 붉은 말, 자줏빛 말, 그리고 백마가 있습니다. 스가랴가 천사에게 물었습니다. 이들이 무엇입니까? 그러자 천사가 말을 하죠. 이들은 하나님께서 땅을 살피라고 두루 다니라고 보낸 그러한 자들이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살피라고 보낸 그러한 자들이다. 그런 천사들이라는 의미겠죠. 그러자 그 말을 탄 자들이 화석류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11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화석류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하더라. 그러니까 땅을 두루 돌아보고 온 그들이 보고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땅이 평안하고 조용합니다 라고 보고를 합니다. 이렇게 보면 이게 그냥 땅이 평화롭습니다 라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 나오는 땅이 조용하고 그리고 평안합니다 라는 말은 유다를 괴롭혔던 많은 나라들의 그 나라들에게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지 않으셨습니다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하던 그들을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고 계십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서 그들에게 좀 괴로움과 고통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하나님이 그들을 그냥 내버려 두고 계십니다 라는 그런 의미인 겁니다. 그래서 천사가 이렇게 말을 하죠. 하나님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렵니까? 노하신 지가 70년이 되었습니다 라고요. 그렇게 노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너뜨리신 지가 70년이 되셨는데 왜 그들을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십니까? 라고 천사가 말을 합니다. 12절과 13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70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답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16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예루살렘에 돌아왔다. 다시 돌아왔다. 그리고 그 위에 뭘 하신다고요? 먹줄을 친다. 먹줄은 언제 치는 겁니까? 다시 무언가를 측량하고 세우고 건설을 할 때 그때 쓰는 것이 먹줄 아닙니까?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다시 예루살렘을 세울 것이다. 내가 다시 돌아왔고 그리고 내가 다시 이 나라를 세우겠다.
회복에 대한 말씀이죠. 그냥 하나님께서 그들을 바벨론에 버린 것처럼 보였는데 하나님께서 그냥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다시 그들을 돌아오게 하셨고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회복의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겁니다. 17절의 말씀을 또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성읍들이 넘치도록 풍부할 것이다. 그리고 다시 내가 그들을 위로하고 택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회복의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겁니다. 내가 그들을 다시 풍부하게 하고 그들을 다시 내 백성으로 삼아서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실 거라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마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신 것처럼 이스라엘을 떠나신 것처럼 그렇게 묘사를 했다가 다시 돌아오신 것처럼 말씀합니다. 회복입니다. 회복의 때가 되었다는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시간이 지나고 회복의 시간이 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언제나 회복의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심판은 언제나 회복의 그 모든 목적이 있는 거예요. 성경 전체가 그걸 말씀하는데 요한계시록을 보면 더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인류의 모든 마지막에 보게 되면 심판 후에 그 이후에 새하늘과 새 땅입니다. 한번 여러분 찾아보시죠. 저희가 함께 찾아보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성경 맨 끝에 있는 요한계시록 20장 12절에서 15절의 말씀. 요한계시록 20장 12절에서 15절의 말씀을요, 한번 저희가 함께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2절에서 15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여러분, 여기서 뭘 이야기하십니까? 심판을 얘기하죠. 심판이 있을 거다. 마지막에 무서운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20장 12절에서 15절의 말씀이잖아요. 21장 1절을 보세요. 21장 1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아멘. 심판 후에 뭐가 옵니까? 새 하늘과 새 땅이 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완전한 새로움이죠. 심판에 이어서 회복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 거예요. 오늘 함께 우리 읽은 스가랴도 마찬가지죠. 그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심판을 말씀하시고 심판을 주셨는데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회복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거다. 다시. 그리고 다시 예루살렘을 새롭게 할 거다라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어려움의 시간이 지날 때 우리가 이런 기대를 좀 하고 그 시간들을 지내시는 게 어떨까라는 겁니다. 이 시간이 지나면 새로운 때가 열려질 것이다. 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 우리에게 회복이 있을 것이다. 어려움의 시간들이 지나고 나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실 거다. 우리를 더 낫게 하실 거다라고 하는 그 기대를 가지고 우리에게 닥쳐오는 많은 어려운 시간들을 잘 이기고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드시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 고난의 시간들이 지나고 나면 새로운 때가 올 것이고 새로운 나라가 올 것이고 그리고 새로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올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어려움의 시간들을 잘 이기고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서 뭐가 나오냐면요, 네 뿔과 대장장이 네 명의 환상이 이어집니다. 다시 앞으로 돌아오셔서 18절과 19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눈을 들어본즉 네 개의 뿔이 보이기로 이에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이들이 무엇이니까 하니 내게 대답하되 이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뜨린 뿔이니라. 눈앞에 네 개의 뿔이 보입니다. 그래서 물어요, 천사한테. 이게 뭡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요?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트린 뿔이니라. 그 모든 것들을 망가뜨린 뿔이라는 이야기죠. 이 네 뿔은 이건 뭘 의미하는 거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했던 사방의 나라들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 주변에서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괴롭게 했던 사방의 나라들, 대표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앗수르와 그리고 바벨론, 북이스라엘을 무너뜨렸던 앗수르, 남유다를 멸망시켰던 바벨론, 이런 나라들을 의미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뒤이어서 뭐가 나오냐면 하나님이 세우신 네 명의 대장장이가 나옵니다. 네 명의 대장장이.
여기 나오는 이 대장장이들은 그렇게 유다를 멸망시킨, 바벨론 제국을 붕괴시킨 메대 바사 왕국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괴롭게 했던 그 나라들을 무너뜨리는 나라들. 그러니까 바벨론을 무너뜨린 게 메대 바사니까 여기 나오는 건 1차적으로 보게 되면 그 메대 바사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 나라가 일어나서 바벨론을 무너뜨릴 거다라는 그런 말씀인 거죠. 앗수르와 바벨론의 위력이 여러분 얼마나 대단합니까? 애굽과 앗수르와 바벨론과 그리고 바사, 이 네 개의 나라는 고대 근동의 역사에 있어서 절대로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는 나라들입니다. 그들의 영향력과 그들이 가지고 있던 힘과 그들이 꽃피웠던 문화들은요, 절대로 우리가 그냥 지나갈 수 없는 그런 나라들인 겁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뭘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까? 그 나라들이 하나님의 모든 계획 안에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뿔이 일어났고 하나님께서 대장장이들을 통해서 그 뿔을 다 망가뜨리셨다. 이게 무엇입니까? 모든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그 막강해 보이는 그 나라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강력해 보이고 그래서 영원할 것처럼 보이지만 그 나라들은 다 하나님의 그 계획 안에 손 안에 있다라는 걸 오늘 스가랴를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아무리 강력해도 하나님의 도구에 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모든 것들을 집어삼킬 것 같아 보여도 하나님의 도구에 지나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에 그건 한순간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역사의 주인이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살아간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면서 그 주인 앞에 겸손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게 주신 것으로 우리 모두가 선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역사에서 사람들을 사용하시고 나라들을 사용하시는데 우리가 기왕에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사람들이라면 선하게 쓰임받는 그러한 성도들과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우리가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때때로 어려운 시간들을 지나기도 합니다. 우리가 원치 않는 어려움의 시간들을 지낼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더욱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심판을 하시지만 그 심판은 완전한 멸망에 있지 않고 회복에 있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셨지만 오늘 회복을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시 돌아왔다. 내가 다시 이 모든 것들을 건설할 것이다. 너희를 풍성하게 할 것이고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라는 이 위로의 말씀처럼 심판 후에 회복이 있음을 기억하며 때때로 하나님 우리가 어려운 시간들을 지날 때 그 이후에 회복을 바라보며 다시 일어나서 앞으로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심판 앞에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낭망하지 않게 하시고 다시 일어나 회복을 향하여 미래를 향하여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회복과 새로움을 향하여 우리가 하나님 힘차게 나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이 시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온 세상의 주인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서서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선하게 쓰임받는 인생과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우리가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 한 번뿐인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 선하게 쓰임받고 사용받는 그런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되기를 간구하오니 주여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섭리와 계획 앞에 하나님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리 강력해 보이는 것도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것들은 대장장이에 그리고 뿔에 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바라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게 하나님의 도구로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인생들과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우리의 성도님들과 우리의 교회를 하나님께서 귀하게 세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현충일입니다. 이 땅에 이렇게 하나님 있게 된 것은 이 땅을 위해 목숨 바쳐 애쓰고 수고한 분들의 그 노고와 희생 때문임을 우리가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을 위해서 목숨 바쳐 애쓰고 수고한 수많은 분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자신의 모든 것들을 바쳐서 그렇게 애쓰고 수고해서 오늘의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하나님, 바라옵기는 우리나라가 더욱더 바르게 온전하게 잘 세워져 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우리나라를 바르게 세워 주시옵소서. 더욱 온전하게 세워 주시옵소서. 선조들의 피땀에 그 위에 세워진 나라인 우리가 그 수고를 기억하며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땅을 참으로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나라를 위해서 수고하는 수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군인들과 경찰들과 소방공무원들과 또 하나님 많은 공무원들, 나라를 위해 오늘도 애쓰고 수고하는 수많은 분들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그 노고 위에 수고 위에 하나님의 위로와 하늘의 축복으로 충만하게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사랑하는 교우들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언제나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가는 걸음을 지켜주셔서 안전하게 하시고 의의 길로 바른 길로 그리고 평안한 길로 형통의 길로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서 복되게 하시고 행복하게 하시고 감사로 충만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여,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도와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환우들과 어려움을 당한 우리의 교우들에게 하나님께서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를 다시 새롭게 할 것이다 라고 하셨던 그 주님의 위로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그들의 모든 것들이 온전하게 되는 은혜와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자의 자리에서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